뒤쪽에 텃밭이 있는 이 집이 오늘 볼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볼 집은요, 생활권 편리한 곳에 반값 이하로 가격이 내려온 아담한 집이고요. 권리 문제 없고 임차인 문제 없는 물건입니다. 오늘의 집을 사진만 보면 저 스스로도 좀 그냥 그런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런 집을 보면 머릿속으로 리모델링도 하게 되고요. 충분히 예뻐지고 살기 좋게 바뀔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집은 읍내에 위치해 있어 생활에 불편함 없어 보이는 곳이기도 하고 주변에 가볼 만한 곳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럼 물건까지 빠르게 가서 확인해 볼게요. 저는 강원도 영월군에 왔습니다. 물건 앞쪽 왕복 2차선 길이고요. 앞쪽엔 저렇게 아파트가 있고 여기 앞에도 뭐 건물이 짓고 있네요. 먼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도로가 바로 옆에는 여기가 영흥리인가 봅니다. 영흥리 마을회관이 있고요. 경로당도 있네요. 아, 진짜 덥다 오늘. 이 아스팔트 길에 계란을 풀어놓으면은 계란 후라이가 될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뜨겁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요 집이에요. 파란색 대문 있는 요 집. 현관문 위쪽에는 비나 눈을 피할 수 있게 이렇게 차양이 되어 있고요. 이쪽 동네는 전부 지붕 교체 사업을 한 것 같습니다. 한꺼번에 같은 스타일의 집들 지붕으로 교체가 되어 있네요. 가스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벽체 균열이 있어 보수와 칠을 해야 되겠네요. 샤시는 아주 옛날 샤시는 아닙니다. 집 안에는 복숭아 나무? 와, 복숭아 잔뜩 열렸다. 복숭아 나무가 열려있고 뒤쪽에 이런 텃밭도 있습니다. 마당이 막 이렇게 넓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뒤뜰로 가는 길이에요. 뒤뜰을 잘 꾸며 놓으면 이 길을 지날 때 기분이 좋아질 것 같네요.
집 주변은 전부 이제 골목길이에요. 동네 골목길. 바로 옆에는 중학교가 있더라고요. 주변에 주차를 할 만한 곳은 없는지 좀 돌아다녀 봤어요. 여기 뒤에는 뭐가 있나. 뒤쪽에는 그냥 넓은 길이 있네요. 그냥 주차 공간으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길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 이쪽 길의 끝에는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각재를 사놓으셨네. 이걸로 뭘 만드실지 궁금하네요. 깜짝이야. 어휴, 야, 너도 놀랬구나. <laughs> 보통 고양이들은 미리 눈치챌 법도 한데. 요 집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담장이 조금, 담장으로 옆집과 딱 막혀 있네요. 뒤쪽에는 보일러실로 보이는 판넬 건물이 있네요. 저기 가지가 열려 있네요. 이게 읍내권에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물 빠지는 쪽으로 이렇게 덩쿨이 자라 있어요. 뜨거운 데서 계속 찍으니까 카메라도 과열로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파란색 부분은 군유지 도로, 물건은 이면 도로에 접해 있어요. 향은 좌측이 남쪽, 우측이 북쪽으로 출입문은 남쪽이나 작은 창밖에 없었고 거실이 아래쪽이라면 동향의 일조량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제시외 건물과 지붕으로 막혀 있어서 해가 전혀 들지 못할 걸로 보여요. 이렇게 확장되어 출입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일조량을 포기하고 공간을 넓힌 걸로 보입니다.
구조적으로 이 부분의 철거가 가능하다면 작은 앞마당도 생기고 오전에 해도 들겠다 생각이 되고요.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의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7월 19일 화요일이에요. 주소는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 영흥리 707-39번지로 읍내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대지 42평, 집 13평, 그리고 영상에서 본 확장되어진 제시외 건물들이 총 10여 평가량 됩니다. 감정가는 7,600만원이었으나 현재 3,700만원대로 떨어진 상태고요. 땅 4,700만원, 건물 2,800만원 감정되었습니다. 현재 최저가 3,700만원은 땅값보다도 낮은 상태로 볼 수 있겠는데요. 물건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83년, 인근 지역 물건과 비슷한 조건의 주택들 실거래 사례를 보면 평당 120에서 140만원대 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물건 평수에 대입을 해보면 5천만원에서 5,800만원 정도 사이에요. 주변 시세 참고하셔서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에서 5분 거리에 보덕사라는 절이 있는데요. 절을 찾아온 거는 아닙니다. 보덕사 안에 이런 전통 찻집이 있어서 와봤어요. 전통 찻집 빙수 비주얼이 짱이네요. 끝이에요.